맞춤형 골프여행 전문 이룸투어입니다. 오늘은 최근 무비자로 풀린 중국 골프여행 상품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. 중국 칠 대 도시이며 바다 위의 정원이라 불리는 아름다운 도시 하문은 중국의 인기 있는 골프여행 목적지입니다. 카이커 골프장의 회원제 코스가 포함된 힐튼 호텔 삼색 상품은 이십사 년 가을에 첫 출시되었으며 이번 동계 시즌에 가장 핫한 반응을 얻고 있는 상품입니다. 인천공항에서는 대한항공 직항으로 약 세 시간 정도 소요됩니다. 한겨울에도 영상 십오 도 전후의 온화한 날씨로 겨울 골프를 즐길 수 있습니다. 국제 표준 명문 골프장 세 곳과 오 성급 호텔인 힐튼에서 투숙하며 전일정 석식이 포함된 이십사 년 동계 시즌 신상 하문 골프 상품을 생생한 현장 답사 영상과 함께 보시겠습니다. 끝까지 시청해주세요. 샤먼 국제공항에 도착 후 공항에서 이십 분, 시내 호텔에서도 이십 분 떨어진 곳에 위치한 첫날 라운드를 하게 되는 카이커 골프클럽은 천구백구십육 년에 오픈하였으며 그렉 노먼이 설계한 삼십육 홀 규모의 명문 골프장입니다. 이번에 한국 시장에 처음 오픈한 회원제 코스는 말할 것도 없고 대중제 코스도 잔디가 굉장히 촘촘하며 전장도 길고 페어웨이가 넓어서 정말 나무랄 데 없는 코스입니다. 회원제 코스는 추가 요금을 지불해야 하지만 삼 박 사 일 이상의 일정이라면 회원제 코스도 꼭 한번 쳐보시길 추천합니다.
정도 걸리는 삼십육 홀 규모의 골프장 컨디션은 아주 좋고요. 특히 금잔디라는 잔디가 양잔디 중에서도 아주 촘촘하게 더 좋은 잔디 같아요.
조명시설이 잘 갖춰져 있어 첫날 조금 늦게 라운드를 시작하더라도 십팔 홀을 무리 없이 끝낼 수 있습니다. 이 일 혹은 삼 일 차에는 해서 씨씨 또는 동방 씨씨를 추천드립니다.
어?
해서 씨씨는 이천십삼 년에 오픈하였으며 호텔에서 사십 분 거리에 위치해 있습니다. 이곳은 세계적인 골프 선수이자 코스 디자이너인 잭 니클라우스가 설계한 명문 골프장입니다. 골프장에 딱 들어서는 순간부터 남다른 아우라가 느껴집니다.
오늘은 구 번 홀부터 라운드를 하는데 어우, 골프장 정말 좋네요. 그리고 클럽하우스나 이 건물의 컨셉이 옛날식 건물이라서 더 특별한 것 같습니다.
클럽하우스도 굉장히 고급스럽고 고풍스러우며 라커룸도 널찍해서 아주 쾌적한 느낌을 줍니다. 클럽하우스에는 골프 연습장이 바로 붙어 있으며 컨디션은 여타 골프장과 비교할 수 없을 만큼 좋습니다. 별도의 퍼팅 그린과 벙커 연습 공간이 마련되어 있어 골프에 진심이신 분들은 한 삼십 분 정도 일찍 가서 꼭 숏게임 연습을 하신 후 라운드 하시길 강력 추천드립니다.
골프장은 해발 이백 미터 언덕 위에 조성되어 있어 라운드 중에도 탁 트인 경치를 감상할 수 있습니다. 그린 컨디션도 굉장히 좋고 풍광이 아름다운 해서씨씨는 시그니처 홀인 십칠 번 홀이 브릿지 홀로 유명합니다.
어,
골프장 한가운데를 가로지르는 다리가 놓여 있어 매우 이국적이고 독특한 풍경을 볼 수 있습니다.
나이스.
전반적으로 난이도가 높지는 않고 컨디션도 탁월해서 매우 만족스러운 다시 오고 싶은 라운드를 하실 수 있습니다. 동방씨씨는 샤먼 힐튼 호텔에서 삼십 분 거리에 위치한 골프장입니다. 이곳은 중국에서 처음으로 아시아 프로 골프 대회가 열렸으며 천구백구십구 년에는 미국 골프 전문 잡지가 선정한 세계 백 대 골프장에도 오른 적이 있는 명문 클럽입니다. 클럽하우스의 프로샵도 아주 깔끔하고 최신형 카트가 라운드의 즐거움을 더해줍니다. 이곳에서는 직접 라운드를 하지 못하고 카트를 타고 둘러보기만 했는데 정말 아쉬웠습니다. 과거 몇 년간 케이엘피지에이 대회에 그해 첫 대회를 이곳에서 개최했는데 충분히 그럴만한 컨디션을 갖추고 있습니다. 큰 호수를 끼고 라운드하는 코스와 열한 개 홀이 해안가에 위치해 있어 시원한 바다와 푸른 잔디가 어우러진 장관을 감상할 수 있습니다. 하문에 가신다면 동방씨씨에서 꼭 한번 라운드를 해보시길 추천드립니다. 이번 상품의 호텔은 샤먼 힐튼입니다. 중국 샤먼 시민구에 위치한 오 성급 호텔로 시내와 인접한 위치에 고급스러운 시설을 갖추고 있습니다. 객실에 카드키를 꽂자마자 커튼이 자동으로 열립니다. 오 성급 호텔답게 객실이 넓고 깔끔합니다.
객실에 속하는 것 같아요. <gasps> 저기 보이죠? 자동으로 창문이 쫙 열립니다.
이 층에 위치한 식당에서는 조식 뷔페를 드실 수 있는데 다양한 음식들이 준비되어 있습니다. 중국에서 꼭 맛봐야 할 딤섬이나 샤먼식 미엔샤와 다양한 과일도 맛보시기 바랍니다. 호텔에 인접한 시내 마사지샵입니다. 이 마사지샵은 뷔페식으로 식사를 한 후 저녁에 구십 분 마사지를 받는 것이 특징입니다. 이 상품에는 석식은 일정 모두 포함되어 있고 마사지도 일 회 포함되어 있어 색다른 경험을 하실 수 있습니다. 뷔페 음식이 다양하고 먹음직스러워 호텔 뷔페 느낌이 듭니다. 마사지룸은 무척 고급스럽고 쾌적하며 호텔급 시설을 갖추고 있습니다. 라운드 후 저녁 식사를 하고 마사지를 받으시면 쌓인 피로를 한 번에 싹 풀어버리실 수 있습니다. 호텔에서 십 분 거리에 쇼핑몰과 식당이 있어 이동이 아주 편리합니다. 포함된 저녁 식사 중 한 번은 소고기와 음료, 술을 무제한으로 마음껏 즐기실 수 있습니다. 주변에는 한식, 일식, 딤섬집도 있고 호텔 안에도 해산물 식당이 있어 멀리 가지 않고도 신선한 해산물을 맛볼 수 있습니다.
해산물 좋아하시는 분들께 추천드립니다. 하문에서 가장 유명한 요리인 양다리구이도 드셔보실 수 있습니다. 양다리구이 한 상차림에는 오징어와 양꼬치도 포함됩니다. 양고기를 좋아하지 않는 분들도 맛있게 드실 수 있습니다. 하문 삼색 힐튼 호텔 상품은 이제 비자 없이 편하게 갈 수 있는 중국의 여러 골프 여행 목적지 중에서 장점이 아주 많은 곳입니다. 겨울 중국 골프 여행은 광저우, 하이난, 심천, 곤명 등 여러 지역이 있지만 호텔과 공항, 골프장이 모두 가까운 동선으로 구성된 시내 상품으로는 하문이 최고인 것 같습니다. 국제 수준의 골프장에서의 라운드, 다양하면서 맛있는 음식, 중국 마사지까지 골프 후 피로를 풀 수 있는 완벽한 여행입니다. 요금은 삼 박 사 일 기준으로 항공에 따라 다르지만 사 인 기준 일 인 약 백사십만 원 전후로 예약 가능합니다. 디테일한 견적을 원하시면 전화 문의나 고정 댓글을 통해 맞춤형 투어 문의를 이용해주세요.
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은 영상 제작에 정말 큰 힘이 됩니다.